이 부분은 많은 교수님들이 아이고 힘들어서 어떻게 라고 하지만 저의 교육의 철학에 교육 앞에 어떤 것도 갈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이 스스로 이제 어떤 강제성에서 이제 조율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나는 교수만 되어지면, 영산대학의 교수만 되어지면 했던 그 그때의 그 비전 다시 한번 되돌아가보자 이 말이에요. 영산대학의 교수만 되면, 되면 했던 그거 다시 한번 되돌아봐서요. 어찌됐든 이 난국의 대학의 생존에 내 생존도 같이 더불어 앞으로 교직의 삶에 행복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 영산대학은 우리 이사님도 계시지만 우리 총장님은 예, 굉장히 존경합니다. 예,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기가 송구합니다만은 어, 저하고도 수시로 이 개인톡도 하고요. 예, 교육에 대한 고민을 너무 많이 하고 계세요. 제가 이렇게 어떤 메시지를 드리면 그 메시, 이 바쁜 총장님의 역할에서도 응대도 해주고요. 오늘 울산역에 총장님의 차가 와 있는 걸 보고요. 이 대학은 참 따뜻하고 미래가 있고, 예, 이 대학에 내가 교수로 와 있다고 한다면 학교의 요구도보다 내는 이 대학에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이걸 먼저 생각해 보면서 같이 발전하기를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님 어, 강의는 잔잔했으나 그 던지는 메시지는 묵직하고 강렬한 것 같았습니다. 예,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반론 있습니다.
어, 잠시 단상
아,
여기에 반론 있습니다.
정리를 하고.
질문이, 예, 질문.
잠시만요.
네네.
네, 저는 그 울산대학교 기능로봇학과 학과장 이진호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 너무 잘 들었고요. 아주 가슴 뛰는 좋은 영감의 정말 깊이 있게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일어난 이유는 그 질문이라기보다는 작은 반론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그 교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지난 이 년 동안에 그 여러 가지 수업을 되돌이켜 보게 됐어요. 저는 그 제가 이제 홍콩 출장 갈 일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제가 홍콩에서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중간고사 실기시험을 봤고요. 그 다음에 한 번은 서울 갈 일이 있어가지고 유튜브 삼백육십 스트리밍 브이알로 어, 실시 그 가상 수업을 진행했었습니다. 그 다음엔 그 저기 브이알 챗이라고 해서 요즘 사, 그 브이알 그 소사이어티가 있거든요. 거기에 학생들이 전부 그 로그인해서 들어와가지고 캐릭터로 다 모여서 거기에서 가상현실 속에서 수업도 한번 해봤었고요.
그 다음에 일반 수업에서는 그, 그 실습 수업이었는데 컴퓨팅 실습 수업을 전원 학생들을 전부 TeamViewer로 묶어서 같이 협업을, 동시 협업을 제 그 강사, 그러니까 교수의 피씨로 접근해서 원격 데스크탑으로 동시 협업으로 과업을 해본 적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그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우리 영산대학교의 사이버 강의실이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교수님께서 구축하신 저러한 것들이 사실은 영산대학교 웹 플랫폼에서 지금 교수별로 다 이미 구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아주 유용하게 잘 사용되고 있고요. 물론 그런 것들은 지금 아직은 웹 베이스지 교수님처럼 멀티미디어까지는 가 있지는 않습니다만 사실은 그 맥락상에서는 특별한 교습 효, 그와 상응하는 교습 효과를 내는 데는 부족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몇 년 전부터 그 전자출결 시스템을 통해서 학생들의 블루투스로 자동 출석 체크가 되도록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제가 이제 경험한 건 뭐냐면 그렇게 선진화된 뭔가 그 최첨단의 초연결 사회, 초지능 사회의 그러한 솔루션을 이용해서 수업을 했을 때 과연 교수님께서는 어떠셨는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 그 교습 효과가 그렇게 기대적이지 않았습니다. 기대에 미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그래서 제가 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반론드리고 싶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전자출결 시스템으로 전자출결이 다 이루어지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름 하나하나로 호명하면서 그 학생과 눈마주침을 하고요. 그 다음에 사이버 강의실에 그 과제물이나 중간고사나 이런 것들이 진행된다 하더라도 개인 면담 또는 수업 후에 그, 그 단체, 그 그룹 면담을 통해 가지고 학생들과 가능한 한 토론하고 같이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시간을 늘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이거거든요. 아까 교수님께서 십구 세기의 그 강의실, 대학이 아직도 변화하고 있지 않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저는 우리가 뭔가 되게 중요한 거를 놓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사실은 그것은 기원전 십구 세기부터 있었던 진짜 아카데미아의 원형이에요. 근데 요즘 시대는 어떠냐면 아까 뭐 서울대, 연고대, 명문대 출신들도 기업에서 사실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이 세상, 이 사 차 산업 시대에서 정말 중요한 인재라는 것은 바로 교수님께서 저런 말씀해 주시는 저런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 그 발전하고 있는 저러한 새로운 툴들에 대한 운용, 활용 능력이 아니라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소통 능력과 기본 개념에 대한 전 이해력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저러한 툴들을 사용하면서 우리가 잘못 그 저지를 수 있는 그 과오는 뭐냐면 학생들에게 진정한 교양과 진정한 지성이 무엇인지를 가르치는 걸 놓칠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 저런 것들은 좋은 기능을 가르치는데 좋은 툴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손을 마, 그러니까 눈을 마주치고 피부를 맞대면서 할 수 있는 지성적인 고민과 그런 어떤 뭐랄까요 깊이 있는 학문에 대한 탐구를 하기에는 사실 저런 것들은 저는 약간 방해 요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바예요. 그래서 아까 실제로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사람이 인플루언서다, 뭐 크리에이터다. 저는 오히려 강, 아주 끈끈한 의사소통이 가능하고 근면하고 성실한, 즉 어떻게 보면 가장 근본적인 패러다임, 교육의 근본적인 패러다임을 놓치지 않는 대학이 저는 오히려 가장 선진화된 사회에서 가장 앞서가는 대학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네, 교수님 박수 한번 드리시죠. <clears throat> 사실 우리가 지금 교수님 말씀해 주신 이 말씀이 반론이 아니고요. 저도 동의를 하는 부분입니다. 이제 기술보다도 더 먼저 앞서가야 된다고 하는 이 인간성의 근본, 이거 사실 기본이 돼야 되거든요. 제가 지금 단시간 사십, 오십 분 동안 말씀드리는 이 부분은 그런 것이 기본이 되어진 부분에서의 우리 교실의 혁신이 좀 되었었으면 좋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이 교실의 혁신이 뭔가 변화되지 않고서는 얘들하고의 상호작용이 사실 어렵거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개인별의 오감사를 또는 에스엔에스에서 이 소통으로 나름 지금까지 아날로그 세상에서 놓쳤던 부분은 나름 제가 또 잡고 가거든요. 거기에서 디테일한 부분이 있으면 같이 콜하고 만나서 다시 의논하고 논하고요. 이런 매체의 연결이 없다면 우리는 사실 그런 부분에 깊이 있는 부분까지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부분을 본다면 이제 기술보다도 중요한 교육자로서의 애칭, 인간성이고 교육에서 애칭은 사실 교육 철학 아닐까요? 그 철학 위에 교수님들마다의 전공의 이 분야들을 이 다양한 학, 이 기술을 좀 가지고 보탠다면 내 교실의 학생들과의 교수권이 높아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네, 네, 저도 그 같은 동의인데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있는 기, 교육 방식에서의 하나의 도움이 되는 요소인 것이지 기존에 있었던 교육 방법이 퇴보된 거고 뭔가 진보된 새로운, 새로운 것을 이노베이션을 일으켜야 된다는 것은 위험하다는 얘기.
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맞습니다. 너무 맞는 말씀이에요. 지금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제목은 뭔가 스마트 디바이스 쌍방향 수업의 키워드예요. 여기에 교수님들이 지금 말씀하시고자 하는 교육의 본질을 무너뜨리자고 하는 얘기는 한마디도 없습니다. 기존에 가지고 있던 교육의 그 기본 위에 이러한 에듀테크라고 하는 시대적인 기술을 갖다가 올리면 기-, 그 학습은 더욱더 높아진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다소 부족했지만, 예, 예.
네, 성신교양대학 박미경 교수입니다. 저는 그 두 분의 그, 어, 의견 어, 토론하려면 저희가 뭐 십 분 가지고는 안 될 것 같고요. 어, 다 공감하는 부분이 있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실제적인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아까 거기서 하실 때 화면 캡처 동영상을 제작해가지고 또 보내시고 또 객관식 문제를 출제해서 학생들이 채점하게 하, 어, 저절로 이제 통계까지 나오게 하는 그런 뭐 어플 같은 거 그런 것들을 좀 구체적으로, 왜냐하면 저희들이 그걸 검색해서 찾고 이러는 부분도 노, 노동이니까요.
네. 예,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사실 제가 대교에서 이 박 삼 일 우리 교수님들 모시고 있지만 여기에 케이오씨더블유의 스마트 교수법 오면 예, 교수님들의 제가 지금 진행한 모든 강의 컨텐츠가 여기 올라가 있거든요. 예, 그리고 사실 학교에 이 자료를 보냈는데요. 어, 아직 인쇄가 안 된 것 같은데 그 자료집을 혹시 피디에프로 받으면 프로그램마다 큐알코드가 다 있습니다. 그 큐알코드를 스마트폰으로 링크하면 좋아하시는 관심 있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자기 주도적으로 학습하고 그 다음에 이 학기 수업하시면 좋고요. 어찌됐든 우리 교수님들의 모든 말씀에 다 동의하고요. 시대적으로 초가속화 세상에 이제 이러한 에듀테크 기술을 좀 얹히면 교육은 더욱더 좋아진다. 마지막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단상 정리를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